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아주 먼 거리를 달려서 왔습니다. 지금 여기는요, 창녕입니다. 창녕의 오짜터로 유명한 곳이죠. 지금 뭐 저수지 양 골짜리로, 그리고 홈통 구간 구간별로 지금 보트 뭐 그리고 연안 낚시하시는 조사님들로 인해서 저수지가 인산인해입니다. 오늘 다행히도 어저께 여기서 오자가 나왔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한번 이곳에서 한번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기 위해서 한번 포인트 한번 탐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복이가 간답니다. 차로 아주 먼 거리를 이동을 해서 경상남도 창녕권으로 좀 나와봤습니다. 원래 목표했던 곳이 장척지였습니다. 장척지였는데 많은 조사님들의 뭐 인산인해로 인해서 뭐 앉을 자리가 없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여기 자체 지역 주민이 회원분한테 연락을 취해서 오늘 아무런 정보 없이 이곳으로 들어왔습니다. 아무런 정보 없이 이곳으로 들어와다 보니까 사실상 현지 회원분의 얘기에 많은 의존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한번 집중해서 오늘도 한번 낚시에 임해볼까 합니다. 좀 멀리 나와서 좀 대물터, 좋은 대물터들을 봄철이 오기 전에, 산란이 터지기 전에 먼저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와, 뭐 장척지 조사님들 어마무지합니다. 앉을 자리 없이 뭐 빼곡히 앉았고요. 뭐 장박기, 뭐 알박기 시작해서 뭐 보트 낚시부터 해서 뭐 많은 분들이 자리를 하셨기 때문에 아쉽게도 저는 장척지를 좀 벗어난 한 준계곡형 저수지로 지금 나와봤습니다. 뭐 이곳 역시도요, 베스터라고 하니까요. 뭐 집중을 하다 보면 시청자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붕어를 좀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한번 열심히 한번 낚시 집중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제가 이 먼 곳까지 온 이유가요, 제가 사는 지역에 무궁무진한 포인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산란이 시작되기 전에 제가 생각했던 꼭 와보고 싶었던 곳을 미리 와서 좀 경험을 해봐야 미련이 남지 않을 것 같아서 먼 거리인데도 늦게 들어와서 한번 도착을 했는데, 뭐 확실히 장거리이다 보니까 그때 환경에 대한 대처 능력이 좀 많이 떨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뭐 부득이하게 지금 제가 원치 않은 장소까지 지금 오게 됐습니다. 그래도 오늘 한번 집중을 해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자, 우선은 이것도 배스라고 합니다. 뭐 배스가 유입된 지가 꽤 됐다고는 하는데 배스 유입에 비해 씨알들이 상당히 골고루 나오는 편이라고 하다 보니까 주종이 뭐 8치, 9치가 주종이 될 거라고 예상합니다.
테스트인데 주종이 8치도 나오고 뭐 큰 거는 4자 후반까지도 나오고.
네. 네. 주 미끼는 어떤 걸 써야 되죠?
배스가 있으니까 옥수수 뭐 그런 종류로.
네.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다 저희 대구에 사시는 회원분이신데요. 하여간 좋은 정보를 가지고 오늘 좋은 포인트를 소개해 주신 것만큼 오늘 좀 좋은 조과를 얻고 먼 길을 온 만큼 좋은 조과를 얻고 한번 철수길 한번 오르도록 한번 오늘 노력해 보겠습니다. 조사님, 현지 조사님 지금 낚싯대가요. 지금 끌고 들어갔습니다. 끌고 들어가서 지금 그걸 건지기 위해서 지금 현지 조사님이 무대대로 건지시고 계시는데, 만약에 그걸 건져냈을 때 붕어가 달려 있으면, 고기가 달려 있으면 제가 한번 제대로 한번 찍어서 영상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녁 낚시를 좀 시작을 할까 합니다. 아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좋았고요. 제가 사는 지역에서는 뭐 이런 날씨 사실상 꿈도 못 꾸는 날씨인데, 뭐 여기는 밤에는 전혀 뭐 춥지가 않습니다. 춥지가 않아서 오늘 밤 낚시 한번 기대를 해보고 오늘 한번 집중을 해볼까요? 그리고 오늘 날씨가 좋았기 때문에 아직은 이른감이 있는 저수지라고는 다들 여기 현지에 계신 회원분께서도 얘기를 하십니다. 아직은 이른 곳이지만 지금 뭐 많은 조사님들이 일찌감치 또 대편성을 하셨기 때문에 저도 기대감을 갖고 한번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멀리까지 와서 좋은 좀 그림을 좀 담아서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요. 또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제가 계속 마음속에 담아놨던 장척지를 꼭 한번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 결국에는 장척지에서는 낚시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상황을 좀 봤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시는 모습 속에서 저희 같은 주말꾼들은 좀 어렵다고 판단을 해서 장척지는 과감히 마음속에서 좀 지우겠습니다. 미련을 좀 버리고요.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된다라고 그러면 또 그 오태지 있죠. 오태지 한번 좀 들어가 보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직은 좀 이른감이 있지만 그래도 필드에 나온 만큼 집중하는 시간에 따라서 분명히 조과 차이는 다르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한번 집중해서 제 밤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반대편 회원님께서 챔질을 하시다가 랜딩하는 과중에 목줄이 터지는 바람에 한번 기대가 되네요. 한번.
확실히 저수온기의 채비에 따른 조과 차이는 뭐 활성도가 좋을 때야 뭐 차이가 없겠지만 이런 저수온기 때는 확실히 채비법에 따른 조과 차이는 확실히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쯤에서 먼 거리를 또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쯤에서 철수를 하고요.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철수하기 전에 장척지에 계신 또 현지 조사님 회원분이 계셔서 또 그 회원분의 조과를 영상으로 담고 그러고 또 영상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지금 철수길에 장척지를 잠깐 들렸습니다. 저희 회원분, 여행붕어 회원분께서요 1박에 좀 조과를 올렸다는 소식을 듣고요. 이곳에 좀 나와서 붕어 영상을 좀 대신 좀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좀 나와봤습니다. 야, 뭐 엄청나네요, 사람들. 뭐, 야. 자, 1박 더 하실 거죠?
응?
1박 더 하실 거죠?
오늘 하루 1박 더 해보고.
네, 오늘 멋지게 또 붕어 좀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야, 지금 이 떼짱 앞쪽으로 있잖아요.
야, 너
떼짱 앞쪽으로 치셨대요. 근데 지금 대부분 조사님들이 들어가 계신 곳들이 다 연밭 위주거든요. 연밭 위주인데도 자리가 없으셔서 이쪽으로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쪽에 또 조과가 훨씬 더 호조항을 보였습니다. 저 오히려 주 포인트라고 하는 양쪽 골자리들마다 지금 많은 조사님들이 들어가 계신데 의외로 조과가 떨어졌습니다.
연밭은 지금 안 돼.
오히려 이 떼짱 앞쪽으로 좀 만약에 오시는 분들이라 그러면 좀 이쪽에서 좀 건너쳐서 구태여 연밭으로 들어가지 않아도 좋은 조과를 올릴 수 있지 않나 좀 생각이 드네요. 뭐 다른 분들은 조황이 상당히 현저히 떨어졌는데 이쪽 자리에서 장척지가 호조항을 좀 보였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보여주신다고, 영상에 담고자 보여주신다고 직접 이렇게 꺼내시고 계신데요. 1박 조과입니다. 야, 이쁘네요.
어? 고기 이쁘지?
네. 자, 다 턱걸이하고 9치 좀 있고, 그리고 저게 38. 아, 축하드립니다. 야, 지금 보십시오. 이게 장척지. 저도 이 붕어를 보기 위해서 먼 거리를 달려왔는데 아쉽게도 오늘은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현재 상황을 입질 패턴과 좀 한번 알려주실 수, 한 말씀 좀 해주세요.
일단 미끼는 옥수수로 썼고,
네.
채비는 조금 예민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살짝 움직이고 입질 패턴이 지속된다고 느낄 때, 그때 채면은 거의 확실하게 후킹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입질 시간대는 어떻게 되셨나요?
시간대는 보통 이제 초저녁,
네. 초저녁.
그러니까 한 7시부터 한 12시까지, 그때가 좀 입질이 가장 잦은 시간대고, 오전은 좀 된다고 얘긴 하는데 막상 잡지는 못했어요.
지금 1박 조가 이렇게 다 잡으신 거죠?
예, 요거 1박 좋아합니다.
야, 1박에 지금 허릿급, 야, 진짜 저거는 붕어 좋네요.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상황 끝!
네, 고맙습니다.
<laughs>
상황 전해주셔서. 오늘은 장척지에서 마무리 영상 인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뭐 많은 보트를 시작으로 해서 그 연안낚시에 많은 조사님들을 좀 볼 수 있었던 장척지였고요. 그리고 장척지가 아닌 또 제가 선택한 곳에서도 소소한 또 재미를 느끼는 좋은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멀리까지 와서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좀 출조길이지만요. 그래도 장척지 유명한 저수지를 또 눈으로 또 볼 수 있었고요. 현 상황을 또 시청자 구독자분들에게 또 소개해 드릴 수 있었다는 점에서 상당히 만족을 하면서 오늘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좀 아쉬운 영상이지만요. 또 붕어가 없네요. 아쉽습니다. 다음번에 좋은 곳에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또 촬영하러 돌아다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